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연구하는 요기땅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임야 투자 시에 고려해야 할 숲의 울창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숲은 나무가 울창해야 공기도 맑고 보기도 좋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나무가 그늘이 되어 산책길을 도와주고 추운 겨울에는 바람막이가 되어줍니다. 우리가 숲을 찾는 것은 운동도 목적이지만 나무가 주는 싱그러움과 좋은 공기를 마시기 위한 이유도 크지요. 그래서 나무가 많은 산이 산림욕이나 치유의 목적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반면에 나무가 없고 벌고숭이 산은 보기도 좋지 않고 왠지 오르고 싶지 않은 인기 없는 산이죠. 그런데 임야를 투자 목적으로 구입하고자 할 때는 보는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나무가 많은 산보다는 벌고숭이 산이 훨씬 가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산이 주는 울창함과 휴식의 개념으로 산이 필요하다면 나무가 많은 산이 좋지만 펜션을 짓거나 전원주택, 카페 등을 지을 목적이라면 나무가 울창하고 산세가 멋진 보존가치가 높은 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존가치가 없고 산으로서의 기능이 약하면 산지 전용 허가를 내주기도 합니다. 개발 허가를 받으려면 개발하려는 산의 1헥타르, 그러니까 10,000제곱미터당 임목 축적이 관할 시군구의 1헥타르당 임목 축적의 150% 이하여야 되고 또한 전체 나무 중에서 활엽수가 절반 이하여야 한답니다. 활엽수는 침엽수보다 뿌리가 깊어서 산사태를 방지해주고 야생동물의 먹이를 제공하는 등 생태계 보호와 공기 정화에 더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산에 활엽수가 반 이상이 넘는다면 침엽수를 더 심어서 침엽수의 비율을 늘리는 방법도 있겠죠. 그런데 일반인인 우리가 이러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인터넷입니다. 인터넷에서 맞춤형 산림정보 서비스, 임업정보 다드림 홈페이지를 클릭한 후에 검색하고 싶은 산의 번지수를 입력하면 율폐도라는 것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율폐도라는 것은 숲의 울창한 정도를 말하는 것인데요. 임야나 산림에서 나무가 차지하는 비율을 수치로 나타낸 값입니다. 예를 들어 율폐도 85%는 해당 임야의 85%가 나무로 덮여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러한 율폐도가 높을수록 임업용 산지로 적합합니다. 따라서 율폐도는 임업 경영이나 산지 개발, 감정평가 등의 중요한 기준으로 활용되죠. 오늘은 임야의 개발에서 중요한 지표인 율폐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요기땅 부동산입니다. 요기땅은 인근의 다양한 임야를 확보하고 있으며 다양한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분, 매물을 의뢰하고 싶은 분, 요기땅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땅땅땅 요기땅.